강릉 경포호 분수 시설 설치를 놓고 찬반 갈등이 장기화하고 있습니다. 분수 시설을 반대하는 단체들은 강릉시가 분수 설치를 위해 수질 개선을 졸속으로 끼워 넣었다고 주장하는데요. 강릉시는 관련 절차에 따라 사업이 추진된 것이라며 오는 3월 착공에 들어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정상빈 기자입니다.
강릉 경포호 분수 시설 설치를 반대하는 시민들이 다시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들은 애초 관광사업으로 추진한 사업에 수질 개선이 급히 추가됐다며 사업의 즉각적인 중단을 요구했습니다. 사업 공론화 뒤 수개월이 지났지만 분수시설로 수질을 개선할 수 있다는 구체적 근거도 제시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들은 또 강릉시가 다양한 의견을 듣지 않고 자기 주장만 펼치고 있다며 불통행정을 멈춰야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수많은 전문가들이 그렇게 우려를 표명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내용을 오로지 자신의 그냥 관점만 생각해서 들으려 하지 않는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강릉시는 당초 관광시설을 추진한 건 맞지만 국가유산청 심의위원 제안에 따라 수질 개선 사업을 함께 추진하게 됐다는 입장입니다. 또 다음 주쯤 소규모 환경영향평가 초안이 나올 거라며 분수시설 수질 개선 효과 등을 자신했습니다. 강릉시는 관련 자료 정리를 마치는 대로 강원도 도립공원위원회의 사업계획 심의를 받아 오는 3월 분수시설 공사를 시작한다는 계획입니다.
분수시설도 포켓시설이고요. 그 시설을 시발점으로 해서 저희가 분명히 단계별로 장기 프로젝트로 경포호를 개선하려는 계획은 시가 갖고 있습니다.
찬반 의견이 첨예하게 대립하면서 지역사회 갈등은 당분간 계속될 수밖에 없는 상황. 하지만 강릉시는 분수시설 설치와 관련한 공론화는 이미 충분하다며 공식적인 요청이 없는 이상 시민투표와 공청회 등은 검토하고 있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정상빈입니다.